소파이가 이번에 정말 엄청난 3분기 실적을 발표했죠. 그래서 오늘은 CEO 앤서니 노토가 직접 밝힌 소파이의 현재 성과와 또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CEO 앤서니 노토의 말인데요. 그냥 잘하고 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고 하죠. 미래를 향해서 정말 공격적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
오늘 살펴볼 순서입니다. 먼저 얼마나 대단한 성적을 거뒀는지 그 성적표부터 보고요. 그 비결인 원스톱숍 전략을 알아본 다음에 AI와 블록체인이라는 두 개의 큰 흐름에 어떻게 올라타려 하는지, 그리고 새롭게 나올 제품들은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소파이가 그리는 큰 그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실적입니다. 이번 3분기는요, 그냥 좋았다 수준이 아니었어요. 여러 회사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엄청난 힘을 보여줬습니다. 우선 새로 가입한 회원 수만 보세요. 무려 9만 5천 명입니다. 이건 역대급 기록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 회원 수가 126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회원들이 소파이의 다른 상품들을 정말 빠른 속도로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딱 3개월 만에 신규 상품 가입 건수가 140만 건이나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회원과 상품 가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당연히 매출도 따라오겠죠. 분기 조정 순수익이 9억 5천만 달러. 이것도 기록적인 수치고요. 작년 같은 기간보다 38%나 성장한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 수익 구조의 변화인데요. 이번에 사상 처음으로 전체 수익의 절반 이상, 그러니까 정확히 56%가 대출이 아닌 다른 사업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그동안 계속 얘기했던 사업 다각화 전략이 드디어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소파이의 핵심 전략 금융 원스톱숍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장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번 살펴보시죠.
목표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대출, 투자, 뱅킹, 이 모든 금융 생활을 그냥 소파이 앱 하나에서 다 끝낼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완벽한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죠.
이 전략이 얼마나 잘 통하는지는 이 숫자 하나로 설명이 됩니다. 새로 팔린 상품 10개 중에 4개가 기존 회원이 추가로 가입한 거라는 뜻인데요. 이게 2022년 이후 가장 높은 비율이래요. 한번 소파이 세계에 발을 들이면 계속해서 다른 서비스까지 쓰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하려면 사람들이 소파이라는 브랜드를 믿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유명 미식축구 선수인 조시 앨런과 손을 잡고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효과는 엄청났죠. 덕분에 브랜드 인지도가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현재의 성공을 봤다면 이제 미래 이야기입니다. CEO는 소파이가 앞으로 다가올 두 개의 거대한 흐름, 즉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자가 될 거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바로 인공지능 AI와 블록체인입니다. 한쪽에서는 AI 기술로 고객 한 명 한 명에게 딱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블록체인 기술로 결제나 자산 관리의 판을 완전히 새로 짜고 있다는 거죠.
블록체인 쪽을 보면 벌써 해외 송금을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소파이페이를 내놨고요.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도 다시 시작합니다. 심지어 2020년에는 달러에 연동되는 자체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들 계획이라고 하니 정말 야심차죠.
AI 쪽에서는 캐시 코치라는 걸 선보였어요. 이게 뭐냐면 내 모든 계좌를 싹 분석해서 어이구, 지금 이자도 별로 안 주는 저기 은행에 돈 넣어두지 말고 이자 많이 주는 우리 SoFi 계좌로 옮기세요 같은 아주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는 인공지능 비서 같은 겁니다.
이런 거창한 전략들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사용자들이 쓸 수 있는 새로운 제품과 기능들로 계속해서 증명해내고 있죠. 예를 들어 대출 분야를 보면요. 주택담보대출 실적은 역대 최고를 찍었고 신용점수 높은 우량 고객들을 위해서 개인 대출이나 학자금 대출 상환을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들을 계속 추가하고 있습니다.
투자 플랫폼도 가만히 있지 않죠. 많은 분들이 요청했던 옵션 거래 기능도 넣고 뜨거운 기업이 상장할 때 참여할 수 있는 IPO 접근권도 열어주는 등 점점 더 강력한 투자 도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뱅킹 쪽에서는 소파이 스마트카드라는 걸 곧 내놓을 예정인데요. 이게 아주 물건입니다. 높은 이자를 주는 예금 통장이면서 캐시백도 해주고 심지어 신용점수까지 올려주는 기능을 카드 하나에 다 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다 합치면 어떤 큰 그림이 그려질까요? CEO가 소파이의 현재 위치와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딱 한 가지 지표로 아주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바로 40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잘 나가는 테크 기업들을 평가하는 기준 같은 건데요. 매출 성장률이랑 이익률을 더해서 40%가 넘으면 이 회사 진짜 잘하고 있구나 하는 거죠. 근데 소파이가 이번에 몇 점을 받았는지 아세요? 무려 67%입니다. 40%만 넘어도 대단한 건데 이걸 훌쩍 뛰어넘은 거죠. 심지어 17분기 연속으로 이 기준을 넘고 있대요. 정말 대단하죠?
이런 압도적인 성과가 있으니 CEO의 자신감도 하늘을 찌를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진출할 시장은 아직도 무궁무진하고 지금처럼 우리 미래가 낙관적이었던 적은 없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 모든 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죠.
소파이는 결국 이런 식으로 기술을 기반으로 한 통합 플랫폼이 금융의 미래가 될 거라고 아주 강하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 뭐 진짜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차세대 금융의 청사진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그려지는 걸 보고 있는 게 아닐까요?